자, 샤브론 또 가죠. 설마 두 번 다 실패하겠어? 방해하지마 임마. 아, 참. 됐죠 이제? 4번 피라미드 V입니다. V. 리그 컨텐츠는 다 V로 열립니다. <laughs> 야, 제가 이미 한 개 부숴 먹었거든요. 자, 설마 또 터지겠어? 자, 갑시다. 간다! <laughs> 난 왜 이렇게 운이 없지? <laughs> 나만 운 없어. 아, 진짜 짜증나. 스트레스 받아. 자, 이 캐릭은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. 운이 안 좋은 캐릭이네요.